이사야 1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을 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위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예배 드리는 목적과 동기가 나에게 집중되면 하나님도 수단과 방법으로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나의 성공을 위해 종교 생활하고 나의 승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는 유대인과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나의 응답과 성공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나라를 뺏기고 노예가 되어도 그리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 불구덩이에 빠지는 그 순간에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경배했습니다. 나의 현실과 나의 조건이 최악이건 내가 원하는 현실이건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나의 현실과 조건에 노예가 되지 마시고 그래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현실과 조건으로 예배의 초점을 맞추게 되면 참된 예배로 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현실의 벽을 넘어가는 룻기에 나와 있는 오르바는 현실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예배는 절망된 현실과 상관없이 룻처럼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잡아 여호와를 섬기는 것입니다. 현실의 절망의 벽을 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르바처럼 내가 처한 환경을 보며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모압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만 집중하여 오르바처럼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룻처럼 시어미 나오미를 쫓아가게 되고 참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2절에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나의 환경과 조건에만 집중되어 헛된 노력과 헛된 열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교회 마당만 밟고 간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결과를, 나의 가정의 결과를, 나의 건강의 결과를, 나의 경제적인 결과를, 나의 사업장을, 나의 직장을 주님께 맡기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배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룻과 같은 축복의 예배를 드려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찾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조건과 환경에만 집중하는 예배가 아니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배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룻과 같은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